토트넘 홋스퍼가 손흥민 33 LAFC를 내보낸 결정을 두고 또다시 비판에 직면했다. 현지에서는 팀의 상징을 처분하고도 확실한 대체 자원을 영입하지 못했다는 지적이 이어지고 있다. 영국 매체 호스퍼 HQ는 20일 한국 시간 토트넘은 손흥민을 떠나보낸 뒤 여전히 왼쪽 측면 보강에 실패했다. 팬들은 아데몰라 루크먼 아탈란타이나 사비뉴 맨체스터 시티 같은 자원이 올 것이라 기대했지만 실제로는 모하메드 쿠두스 외에는 확실한 옵션이 없었다. 이적 시장 막판에 임대로 합류한 랑달, 콜로 무아니 외엔 눈에 띄는 영입도 없었다고 분석했다. 지난 여름 손흥민은 MLS 역대 최고 이적료인 2,600만 달러 약 360억 원을 기록하며 LAFC로 이적했다. 10년 동안 토트넘의 에이스로 활약했던 그는 미국 무대 적응에도 시간이 필요하지 않았다. 불과 6경기 만에 5골을 터뜨렸고 최근 레알 솔트레이크전에서는 이적 후 첫 해트트릭까지 작성하며 현지 언론의 찬사를 이끌어냈다. 토트넘 입장에서는 아쉬움이 커질 수밖에 없다. 매체는 손흥민은 단순히 골잡이를 넘어 팀 전체의 중심 역할을 했다. 지금 MLS에서는 리오넬 메시 인터 마이애미와 함께 가장 큰 영향력을 지닌 선수다. 잉글랜드 무대에 남았다면 이 정도 성적은 어렵겠지만 그 절반만 보여줘도 토트넘의 왼쪽은 여전히 리그 최고 수준이 됐을 것이라고 강조했다.